할렐루야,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디모데전서 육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 그 가운데 육 절, 칠 절, 팔 절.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어, 놀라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데 방금 읽은 구절을 관찰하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자족하는 마음, 스스로 만족하는 마음, 지금 나에게 있는 것, 내가 있는 곳, 내가 하는 일, 내 곁에 있는 사람들을 만족하는 그런 마음. 그 마음이 있으면 뭐 어떻다고요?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경건이 뭡니까? 기도생활, 예배생활, 헌신, 그런 봉사 이런 거죠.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그런 경건 생활이 유익이 되지만 자족하는 마음이 없이 봉사하고 헌신하고 뭐 예배하고 기도하면 그게 별 유익이 되지 않는다. 어, 봉사를 많이 하면서 만족하지 못하고 짜증내고 불평하고 한숨 쉬면 그 모습이 이렇게 아름답지 못하다라는 거죠. 자족하는 마음. 어느 정도 자족해야 되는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아무것도 가지고 오지 않았다. 그렇죠. 빈손으로 왔습니다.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는다. 그렇죠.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이게 인생의 대원리입니다. 어떻게 살라고요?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 먹을 것 있고 입을 것 있으면 족한 줄로 알라. 여기서부터 인생이 시작되는 거예요. 만족하는 것. 한 끼 먹을 것 있고, 대단한 진수성찬 아닙니다. 그냥 한 끼 먹을 것 있고 입을 것, 한 벌 입을 옷 있으면 그것으로 만족할 줄 알라. 여기서부터 영성생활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 정도로 만족할 수 있다면 만족할 수 없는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그래야 모든 경건도 이익이 있고 사는 모습이 아름답다. 예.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께 주시는 메시지, 만족하는 마음을 가지라. 만족하는 마음을 가지라. 아멘. 그렇습니다. 만족하는 마음이 오늘 당신에게, 저에게 임하기를 바랍니다. 아름다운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정말 예쁜 모습입니다. 사람들이 보기에도 감동을 받습니다. 그저 먹을 것, 입을 것 있다면 감사, 만족한다. 아, 만족한다. 그 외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덤으로 주시는 플러스 알파다.
그렇게 여기십시오. 맞습니다. 빈손으로 왔습니다. 빈손으로 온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아주 작은 것이라도 가지고 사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빈손으로 갑니다. 가지고 가지 않습니다. 많이 쌓아두어도 그건 내 거 아닙니다. 오늘 하루 양식 또한 한 벌 옷 있다면 만족하고 거기서부터 시작하십시오. 오늘 적용기도, 자족하는 마음으로 오늘 하루 살게 해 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만족하는 마음을 허락해 주십시오. 이 돈으로 살 수 없고 지식으로 얻을 수 없고 다짐으로 얻을 수 없는 이 만족하는 마음, 이 아름다운 마음, 이 행복한 마음, 이 영성의 마음을 오늘 허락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